가족을 돕기 위해 찾아온 금명이.
어디서 났는데?
꿨어. 아등바등 티끌 모으던 적금도 깨고 혀를 깨물고 싶은 걸 참으면서 돈 끌어 다녔어.
돈 끌어오는 놈이 염치도 챙겨오냐? 한마디 지껄이지도 못할걸. 오기는 왜 와?
네가 왜?
그럼 어떻게 안 해? 그놈의 기둥인데. 나 그거 하라고 키웠잖아.
내가 언제 너를.
엄마는 그렇게 안 키웠는데 내가 그냥 혼자 그렇게 컸지. 나 알바하면서부터 지금까지 돈 10만 원이라도 꼬박꼬박 집에 보냈어.
나도 보내지 말란 소리 맨날 했어.
고마운 마음이 들끓어서라기보다 안 보내면 찝찝해서 마음이 막 불편해서 보냈어. 나한테 집이 그래. 그렇게 찝찝한 죄책감이 뭔지 엄마 모르지?
조용히 해. 아버지 들어.
그러니까 왜 기둥뿌리 뽑아서 유학 보내줘? 왜 그렇게 다 해줘서 나만 죄진 사람 만들어? 주구장창 고생하면서 나만 바라보는 부모가 얼마나 무거운지 알아? 기둥, 누나, 장녀, 아, 나 지긋지긋해!
양금명!
아빠가 처음으로 내게 화를 냈다. 양금명, 딱 그 한마디였는데 왜 그렇게 서러웠는지 내 편이 내게 쓰레기라고 하는 것만 같았다.